요나와 박넝쿨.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요나는 자기가 싫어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요나를 부르셔서 결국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잘못을 회개하십시오.
요나를 통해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회개한 니느웨에 벌을 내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 대체 왜 니느웨를 용서하신 것입니까? 저는 하나님이 니느웨를 축복하시는 것을 도저히 두고 볼 수 없고 참을 수도 없습니다.
요나야, 지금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요나는 니느웨가 보이는 곳으로 올라갔어요. 햇볕이 쨍쨍 내리쬐어 아주 뜨거웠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 박넝쿨을 준비해 주셨어요. 요나는 박넝쿨 그늘 속에서 햇볕을 피할 수 있었어요.
이 박넝쿨 덕분에 살았어. 박넝쿨 그늘이 없었으면 나는 뜨거운 햇볕 아래서 아마 제대로 눈을 뜨지도 못했을 거야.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벌레를 준비하셔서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어요.
아유, 햇볕 때문에 도저히 견딜 수 없어. 아이, 안 그래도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신 것도 화가 나는데 하나님, 왜 이렇게 저를 괴롭게 하시나요? 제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대답하셨어요. 요나야, 지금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예, 옳습니다. 옳다고요.
너는 아마 이 박넝쿨을 어제 처음으로 봤을 것이다. 그런데도 처음 본 박넝쿨을 그렇게 아끼지 않았느냐? 네가 박넝쿨을 그렇게 아끼거늘 하물며 니느웨 사람들을 내가 아끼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 니느웨에 나의 말이 필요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어떻게 이 땅을 아끼지 않을 수 있겠느냐? 요나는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신 것이 싫고 억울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통해 하나님이 니느웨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요나에게 알려주셨어요.
자, 친구들 안녕. 우리 예쁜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자, 친구들, 무언가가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을 바로 꿈이라고 한답니다. 우리 친구들은 꿈이 있나요? 하나님은 꿈이 있으셨답니다. 어떤 꿈이 있으실까요? 바로 모든 사람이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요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꿈에 대해 얘기하고 계신답니다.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의 꿈과 소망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딱 세우셔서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꿈에 대해 얘기하라고 하셨답니다. 그런데 요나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까요? 삐 듣지 않았어요. 오히려 요나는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은 바로 우리야. 나쁜 행동을 하고 있는 너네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해. 이런 생각을 하고 오히려 화를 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답니다. 그래서 나쁜 행동을 했던 니느웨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요나에게 박넝쿨을 보여주면서 잠시 동안 생긴 이 박넝쿨의 소중함을 느끼게 해주시고, 더 나아가서 오랫동안 봐왔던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소중히 여기신다는 사실을 요나에게 알려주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아까 전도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모든 사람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이 모든 사람이 반성을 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답니다. 맞아요, 친구들. 이게 바로 하나님의 꿈이자 하나님의 소망이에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꿈과 소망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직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꿈을 모르고 살아요. 그래서 상처받는 사람이 있고 외로운 사람이 있고 또 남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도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꿈을 잘 알고 있으니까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꿈과 소망을 전달했으면 좋겠어요. 말로도 전달하고 또 행동으로도 전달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행동을 보고 빵긋 웃으실 거예요. 엄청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더하여 주실 거예요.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의 꿈과 소망을 잘 간직하고 또 간직만 하지 말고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의 꿈과 소망을 잘 전할 수 있는 우리 예쁜 상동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하죠? 두 손 짝! 소리 없이 짝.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과 소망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바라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소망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꿈과 소망을 말로써 또 행동으로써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널리 널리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사랑의 진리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 그림에는 박넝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요나의 모습이에요. 자세히 보니까 박넝쿨에 앉아있는 요나의 얼굴이 별 조각으로 비어있네요. 우리 오른쪽에 있는 별 조각 중 하나를 골라 비어있는 요나의 얼굴을 채워볼까요? 선생님이 10초 동안의 시간을 줄게요. 10초가 지난 후에 우리 친구들이 몇 번 조각으로 요나의 얼굴을 채울 수 있는지 말해주세요. 시작! 10, 9, 8, 7, 6, 5, 4, 3, 2, 1.
땡! 친구들 몇 번 조각일까요? 맞았어요. 2번 조각이에요. 요나처럼 하나님의 꿈을 따라 세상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상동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